안녕하세요, 김승빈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임팩트 때 이제 다리의 모양이랑 다리가 어떻게 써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선수들 스윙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선수들은 임팩트 때 다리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지 않고 오히려 양쪽 다리가 이렇게 펴지면서 맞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렇게 펴져서 맞는 이유가 이제 흔히들 알고 있는 스쿼트 동작, 체중 이동 그리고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올라오면서 맞기 때문에 다리가 다 펴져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내가 땅을 차고 밀어내는 힘을 잘 못 쓰기 때문에 각이 많은 상태에서 맞아서 임팩트가 그렇게 강하게 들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좀 더 양쪽 다리를 피면서 칠 수 있냐? 일단은 공을 치기 전에 진짜 스쿼트를 좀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어드레스만큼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자, 앉았다 일어났다 몇 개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올라갈 때도 엉덩이에 힘이 잘 들어와야 돼요. 내려갈 때도 엉덩이가 늘어났다가 올라올 때도 엉덩이가 조여져서 다리가 쫙 펴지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옆에서 봤을 때 뒤로 앉았다가 쭉 펴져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극이 올 때까지 반복적으로 해서 느낌이 좀 잘 오고 엉덩이 힘이 잘 들어오면은, 자, 이번에는 이제 회전까지 넣어주는 거예요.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피니시 동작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자, 이때 양쪽 다리가 쫙 펴지고 내 골반이 타겟 방향으로 돌아가서 배꼽이 딱 정면을 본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앉았다가 쭉 이렇게. 자, 근데 이거 할 때 내가 상체로 주도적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하체가 일어나면서 돌아가기 때문에 왼쪽으로 회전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절대로 상체를 먼저 움직여서 이렇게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상체는 최대한 내 중심을 잘 잡고 하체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움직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엉덩이가 조여져야 되는 이유가 내려갔다가 내 엉덩이를 조이면서 올라와야지 바로 서지고 그리고 다리도 양쪽이 쫙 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타이거 우즈 스윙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측면에서 봤을 때 임팩트 자세 때 바지가 이렇게 엉덩이에 말려 들어가는 거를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올라가면서 엉덩이 힘을 주기 때문에 바지가 엉덩이로 말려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스윙의 느낌 자체를 양쪽 다리를 밀어내면서 엉덩이 힘을 줘서 바지가 먹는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느낌이 잘 오고 다리가 좀 타이트한 느낌이 들면은 채를 잡고 스윙을 좀 해볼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백스윙 들었다가 방금 했던 것처럼 살짝 누르는 거죠. 왼쪽 골반을 누른 다음에 돌려내면서 엉덩이 힘을 쥐어짜는 거예요. 다리 양쪽 다리도 펴지면서 쭉 이렇게. 자, 다시 눌렀다 쭉. 양쪽 다리가 엄청 쫙 펴지고 타이트한 느낌이 들죠. 딱 보기에도 피니시까지 절대 가는 게 아니라 딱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다리는 버텨놓고, 이거의 핵심은 다리를 버티면서 밀어내는 힘을 쓰는 거기 때문에 피니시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 측면에서 봤을 때 갖다 누르고 이렇게. 그럼 다리가 확실히 펴지는 게 잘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럼 이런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죠. 다리가 최대한 쫙 펴지면서 엉덩이에 힘이 들어올 수 있게끔, 무조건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고 다리가 쫙 펴져야지만 내가 최대한 공의 힘 전달도 하기가 쉽고, 그리고 선수들처럼 임팩트 모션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처음에 제가 알려드렸던 것처럼 진짜 스쿼트를 하는 거예요. 엉덩이에 자극이 오고 다리가 쫙 펴질 수 있게끔, 그리고 회전을 넣어줘서 피니시 동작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채를 잡고 풀스윙이 아닌 하프스윙에서 딱 끊는데 이미 하체는 다 쓴 상태여야 돼요. 힘을 쫙 쓰고 팔로우에서 멈출 수 있게끔, 절대로 팔로만 그냥 이렇게 멈추는 게 아니라 내 하체 힘으로 써서 팔로우 스윙에서 딱 끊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연습하시면 훨씬 더 공의 힘 전달하기가 좋을 거예요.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